안녕하세요. 차트 손오공입니다. 오늘은 페페코인 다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 하락 중에 유일하게 올라갈 수 있는 코인들만 짚어서 설명드리고 있으니 집중해서 보시면 수익 챙겨가실 수 있을 겁니다. 비트코인 하방 관점은 아직도 유효하기 때문에 사실상 지금 기준에서 오천만 원까지 빠질 거라는 의견은 변함이 없습니다. 기존 이천이십일 년도 장에도 상승 나와 주었다가 한번 크게 빠진 이후 반등 나와 주었는데요. 이번 장에도 똑같이 하락 이후 반등 더 크게 나와줄 걸로 보여지고 있고, 이런 부분 대비해서 들어갈 종목들만 짚어드리겠습니다. 여러가지 무분별한 단타 종목 들어갔을 경우에는 순간적인 상승은 누구나 맞출 수 있습니다. 오늘도 예를 들어 변동률로 보게 되고 우마라는 코인을 드리게 되면 이 잠깐적인 반등 누구나 수익 볼 수 있겠죠. 하지만 이런 자리에 드렸다 물리게 되시면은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하루 만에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불안전한 투자 방식이 아닌 갖고 있으면 언젠간 올라가셔서 수익 실현할 수 있게 되는 이런 방식의 투자이기 때문에 단기적인 도박성 투자는 최대한 지양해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페페코인 올라갈 수 있는 요인들 여러 가지 확인하고 찾아서 알려드리고 있고요. 페페코인 추천드리는 이유는 국내 해외 시세가 동일합니다. 해외 국내 시세 보게 되면 최근에 찍었던 고점 기준이 보일 겁니다. 그래서 고점 기준을 뚫을 수 있는 자리가 얼마 남지 않아 있기 때문에 위에 상단에 쌓여있는 매물대가 전혀 없어 페페코인 위에 매물대만 돌파한다면 큰 상승 나와줄 수 있고, 시가총액이 사조 원대 되는 코인이기 때문에 안전한 코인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트렌드가 밈코인인 부분도 한 몫을 작용할 거고요. 페페코인 고래 매도 후에 급격한 상승이라는 내용 보면은 하락세를 보인 이유는 상승을 위한 준비 과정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이야기도 나와 있네요. 그래서 여러분 페페코인 같은 경우에는 한 시간 제외하고 이십사 시간, 칠 일, 십사 일, 삼십 일, 일 년 모두 상승세로 전환이 되어 있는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코인들 보게 되면 고점 대비 못해도 삼십 퍼센트, 많게는 사십 퍼센트, 정말 많게는 오십 퍼센트도 현재 빠져있는 모습 보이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페페코인은 고점 대비 많은 구간이 빠져있지 않은 상태라 오히려 상승세 흐름 유지하면서 지지선 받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 더 지지라인 만들어진다면 큰 상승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업비트 상장이라는 호재 가능성까지 열려 있습니다. 지금 금융감독원 피해 사례 내용들 업비트 공지 올리면서 최근에 여러가지 코인들 상장을 시켜주고 있는데, 현재 탑 코인 순위 전세계 순위 삼십 위까지 올라온 페페코인의 상장을 안 시킬 이유가 없기 때문에 어느 정도 시장이 안정화되고 상승장으로 전환이 됐을 때 페페코인을 상장시킬 가능성이 업비트에서 굉장히 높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페페코인 같은 경우에 지금 고래나 세력들 물량 던지고 있는 와중에도 불구하고 시세 상승은 계속 이끌어져서 올라주고 있고, 빗썸에는 거래량 일 퍼센트밖에 보이지 않지만 해외 거래소에서는 삼십팔 퍼센트가량, 해외에서 많이 사는 코인일수록 뭐다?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 국내 투자자분들 일 퍼센트만이 손해보시고 있고 나머지 분들은 대부분 다 현재 수익을 보고 있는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도지코인 때도 마찬가지였지만 너도 나도 누구나 수익 보실 수 있는 코인이 진짜 좋은 코인이라고 생각하고요. 페페코인 또한 이번 이천이십사 년에 많은 분들께 수익 안겨다 줄 수 있는 코인 중에 하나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가지 시세의 부분 코인들 보유하고 있는 것들 여러분들 많으실 텐데, 비트코인 하방이 나오면 어떤 코인이든 무너지는 건 다 같이 무너질 수밖에 없고요. 페페코인도 마찬가지로 무너질 수밖에 없을 겁니다. 다만 무너진 이후에 얼마만큼 빠르게 회복을 해서 유지가 되냐, 거래량을 얼마만큼 다시 빠르게 끌어올려 주냐가 관건일 텐데요. 그 중에 빠르게 회복이 가능하고 수익성을 내줄 수 있는 코인이 바로 페페코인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페페코인 현재 거래소 순위 어제 삼십일 위에서 삼십 위까지, 예, 거래소 순위입니다. 삼십 위까지 올라와 주었고, 시바이누나 도지 제외하고 계속 계속해서 순위 올려주고 있기 때문에 조만간 큰 시장에 어, 변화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 페페코인 보유하시면서 수익 보실 수 있는 방법들 여러 가지 단기성 수익이 아닌 정말로 미리 추천드려서 한 번에 수익 보실 수 있는 코인 정보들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위에 상단에 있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직접 연락드려서 양방향 소통되는 카톡방으로 초대해 드릴 거고요. 가끔가다 텔레그램 방 초대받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런 방들 위험한 이유가 일방소통입니다. 혼자서 글 쓰고 혼자서 마무리 짓기 때문에 소통이 안 돼서 손해를 보더라도 따질 수도 없고 아쉬우면 본인이 아무 말도 못하고 나가야 되는 부분이지만 카톡방은 다릅니다. 서로 소통되고 틀린 게 있다면 직접 물어볼 수도 있고 틀렸다고 말씀하실 수도 있습니다. 일반적인 소통이 아닌 양방향 소통이 되시는 부분으로 확인을 하시는 게 가장 좋고요. 문자 남겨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도와드리는 만큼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댓글에 응원 한마디씩, 응원이라고 글 한마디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불장이 코인으로 돈 벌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의 장일 수 있습니다. 이번 불장은 다른 때와 다른 이티에프 승인 호재 및 코인 세금 유예가 될 수 있는 마지막 비트코인 반감기일 수 있기 때문인데요. 세금이 붙고 비트코인 반감기가 점점 줄어들면서 사실상 기회의 불장이, 이런 코인장이 몇 번이나 더 올지 모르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적어도 가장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장은 이번 이천이십사 년이 마지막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꼭 집중하셔가지고 여러분들 따라하셔서 졸업하시면 좋겠고요. 차트 손오공의 코인 졸업스쿨 한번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졸업이란 뜻 좀 생소하실 수 있는데, 이 졸업이라는 건 다른 게 아닌 말 그대로 더 이상 하지 않는다, 끝을 맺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텐데, 코인의 끝을 맺기 때문에 말 그대로 코인을 하는 이유 가장 큰 첫 번째 뭐죠? 돈이죠. 재밌어서 하시는 분들도 물론 가끔 있을 수 있겠지만 결과적으로는 돈이 돼야 재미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돈을 졸업한다 라는 뜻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코인에 만족할 만한 내가 수익 금액을 얻어 졸업하는 것이 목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거는 저희가 백 퍼센트 다 무료로 해드린다고 제가 여러 번 강조해서 말씀드렸죠. 저는 이미 졸업할 만큼의 자금을 벌었기 때문에 이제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졸업할 수 있을 만한 금액의 돈을 벌어서 좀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고요. 한 백 분 정도, 백 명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백 명 정도, 제가 목표하는 금액도 백억 정도, 그래서 백, 백억을 버시는 분들이 백 명 정도는 좀 나와서 졸업할 수 있도록 제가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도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손잡고 저 믿고 따라오셔서 수익 금액만 챙겨가시면 될 것 같고, 비트코인 반감기 이천십이 년에 한번 왔었고 십육 년, 이십 년도에 사 년마다 꼬박꼬박 왔었습니다. 이런 세 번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저로서는 정확하게 이천이십사 년도 무조건 올 수밖에 없을 거라고 말씀드렸고, 비트코인 일억 가기 전부터 삼천만 원까지 떨어져서 사천만 원대 유지할 때부터 반감기 오면 어차피 일억은 무조건 돌파할 거다라고 말씀드렸고, 이티에프 승인이 나고 나서 이후에는 일억 사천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잠시 떨어졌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거는 생각하실 필요 없이 일억 사천까지는 돌파할 수 있는 장이다. 그게 바로 이천이십사 년에 코인 세금 유예가 되고 비트코인 불장에 반감기가 도래하면서 이티에프 승인까지 겹쳐서 슈퍼 호재, 말 그대로 메가 불장이 온 장이기 때문에 가능하다. 그래서 집중만 하시면은 다른 때와 다르게 확실하게 돈을, 큰 돈을 만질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매수 매도가 가장 중요합니다. 어떤 종목이든지 내가 이미 올라간 상태에서 매수하신 분과 밑에 아직 떨어져 있는, 올라가지 않은 상태에서 매수하신 분들과 갖고 보유할 수 있는, 버틸 수 있는 힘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밑에서 매수하신 분은 아무리 올라갔다 떨어져도 본전이기 때문에 난 기다리면 되지 하겠지만, 이 고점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이렇게 떨어지는 순간순간마다 아, 이거 지금 손절해야 되나? 더 떨어지면 어떡하지 걱정되기 때문에 이 매수 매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상승 테마 순서, 이따가 제가 한번 다시 한번 설명드릴 거지만 상승에 대한 테마 순서도 잘 기억하고 있으셔야 됩니다. 비트코인이 올라갈 같이 올라가는 알트코인이 있고 비트코인이 올라갈 때 횡보하는 알트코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건 어떤 상황에도 올라갈 수 있는 알트코인들을 먼저 테마 순서를 알고 잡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예상하고 있는 시나리오는 졸업 예상 시나리오라고도 할 수 있겠는데, 이 밈코인, 페페코인이라든지 시바이누, 그 다음에 시노키 이런 밈코인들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투자 금액을 예시로 들어 저희 구독자분께서 삼천만 원을 시작했을 때 밈코인으로 최소 열 배 이상은 수익을 보게 만들어 드려서 삼억이 달성이 됩니다. 그래서 삼억 가지고 다시 한번 에이아이 코인, 지금 뜨고 있는 에이아이 코인들에 투자를 해서 다섯 배 이상 수익을 보게 되면 십오억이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가총액 일조 원 이상의 무거운 시가총액 코인들을 매수해서 십오억으로 일곱 배 수익을 보게 되면 백오억으로 졸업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여러 가지의 코인을 복합적으로 막 잡고 매수하실 필요 없이 정확한 종목 딱 세 개만 골라서 잡게 된다고 하면은 삼천만 원으로도 백오억을 만들 수 있는 게 바로 코인 시장입니다. 이게 터무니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실제로 여러 가지 사례가 나오고 있죠. 오백만 원 가지고도 백억을 만드신 분들도 나오고 삼백억 만드신 분들도 나옵니다. 코인 시장에서는 가능한 일이에요. 그리고 이번 불장 때 기사로도 계속 나오고 있지만 비트코인 일억 달성 이후에 하루에도 백만 장자가 천 명씩 쏟아져 나온다. 코인 부자들이 쏟아져 나온다. 저희라고 안 되시라는 법 없습니다. 누구든 정확하게 투자만 하시면 가능한 거기 때문에 이번 졸업 코인 시나리오, 제가 짜놓은 예상 시나리오를 통해서 졸업하시는 분들 꼭 분명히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나올 거라고 의심치 않고 있고, 위에 제가 지금 여기 적어드린 번호, 이쪽 번호로 칠 졸업 문자, 칠 졸업 문자 남겨주시면은 백억 이상의 수익을 볼 수 있는 고급 정보들 전부 다 무료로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카톡방 오픈해 드릴 건데 천 명 이상 있으신 카톡방이고요. 여기서는 저희 구독자분들 일 년, 이 년 넘게 꾸준하게 정보 받아가시면서 있으신 분들 있습니다. 저희가 이분들께 단 일 원도 수익 받다고 돈 요구드린 적 단 한 번도 없고요. 오셔서 직접 물어보시면 압니다. 단 한 번도 없고, 다만 저희가 요구드리는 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응원의 댓글, 댓글에 그냥 응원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저한테 정말 큰 힘이 되니까 응원이라고 글 한 번씩만 남겨주시고, 여러분들께서는 칠 졸업 문자 남기셔서 도움 받으시고 수익 전부 다 가져가셔서 이번 코인 불장 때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서 졸업하시는 분들 최대한 많이 나오길 정말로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